그들이 묻으려 한 진실, 이제 세상이 듣게 될 것이다.
그의 눈은 더 이상 슬픔을 담지 않았다. 그곳에는 차가운 결의만이 맺혀 있었다. 침묵은 끝났고 이제 복수가 노래가 될 시간이었다. 지금부터 그 서막이 열립니다. 정해는 아버지가 홀로 붕괴된 그 집, 침묵만이 가득한 공간에서 며칠을 보냈다. 아버지 한기윤의 육체는 그저 살아있는 빈 껍데기일 뿐 그를 괴롭히던 죄책감과 사명감 모두 정해에게 전가되었다. 정해는 아버지를 간병하는 짧은 시간 동안 자신이 평생 외면했던 아버지의 고독과 고통을 마주해야 했다. 그것은 단순히 치매 환자를 돌보는 일이 아니라 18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아버지의 실패를 공유하는 의식과 같았다. 아버지의 마지막 유서, 그것은 단순한 재산 목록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때 진실을 쫓던 기자의 영혼이 겪은 비겁함과 치욕의 자서전이었다. 유서에는 18년 전 오보 사건의 진실, 그리고 아들의 투병을 외면하고 거대 언론의 기사 조작에 동참했던 아버지의 치욕적인 고백이 상세히 담겨 있었다. 유서에 담긴 아버지의 문장들은 날카로운 유리 조각처럼 정해의 심장을 갈랐다.
정혜야, 내가 두 번째 앨범을 만들 때 나는 너를 보지 않았다. 내가 병마와 싸우는 동안 나는 고작 몇 푼의 돈과 기자 자리를 지키기 위해 눈을 감았다. 그때의 비겁함이 바로 금고를 열지 못했던 나의 망설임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유서의 마지막 문단은 그의 눈을 뜨게 했다.
금고 속 진실을 외면한 죄책감보다 아들의 고통을 외면한 치욕이 나를 더 오래 짓눌렀다. 나는 내가 음악을 포기하고 절망하기를 바랐다. 그래야 내 죄책감도 함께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고통은 이제 정해의 차가운 분노가 되었다. 정해는 깨진 손목시계를 만졌다. 시간은 멈춰 있지만 아버지의 기록이 시작된 그 순간부터 진실은 영원히 멈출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제1신문사의 배후 인물 상무 탁성진. 그들이 아버지를 이용하고 아버지의 죄책감을 무기로 삼아 파괴했다. 복수해야 한다. 반드시. 하지만 기자가 아닌 음악가인 자신에게는 펜이나 카메라가 없었다. 그에게는 오직 소리만이 가장 폭발적이고 감성적인 형태의 무기만이 남아 있었다. 정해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진실을 담은 새로운 앨범 제작에 착수했다. 앨범의 제목은 Defense Mechanism. 아버지의 실패와 이제는 아들에게 넘어와 깨져버린 방어 기제를 상징하는 복수의 선언이었다. 정해는 칩거에 들어갔다. 그의 작업실은 빛 한 점 없는 지하 스튜디오였다.
그곳은 정해에게는 세상과의 단절이자 복수를 위한 성역이었다. 그는 18년 전 오보의 진짜 희생자인 김영숙 씨의 원본 진술 기록을 펼쳤다. 진술 속의 문장들, 그녀의 절박했던 호소는 이제 가장 잔혹한 가사로 재탄생했다. 멜로디는 무거운 둠 사운드와 날카로운 노이즈가 뒤섞여 이 시대의 부패한 침묵을 찢어발기는 듯했다. 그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음악은 더 이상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경고였고 파괴였다. 그는 가사 속에 제1신문사 경영진의 실명을 교묘하게 숨겼다. 정해는 노골적인 폭로가 아닌 당사자들만이 알 수 있는 은밀한 방식으로 압박해야 함을 알았다. 탁자 위에 쌓인 거짓, 성스러운 진실이 진흙에 묻혀질 때 진정한 기자 정신은 멸망한다. 탁성진의 이름이 조각처럼 숨겨진 가사는 일반 청취자에게는 강렬한 비판처럼 들리지만 당사자에게는 은밀한 조롱과 살의처럼 느껴질 것이다. 그는 이 앨범을 통해 제1신문사라는 견고한 성벽의 첫 번째 균열을 내고자 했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음악의 특정 주파수 대역의 당시 사건을 조작하는 데 사용되었던 비밀 회계 장부의 숫자와 특정 녹음 파일의 단편을 인간이 거의 인지하지 못하는 초저주파 형태로 삽입했다. 그것은 소리의 형태로 존재하는 트라우마였다. 이것이 정해가 설계한 사일런스 코드였다. 관련자들만이 본능적으로 불안함과 공포를 느끼게 만드는 청각적 테러였다. 정해는 자신이 가진 모든 기술과 예술성을 동원했다. 그는 이 앨범을 세상에 공개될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으로 만들었다. 그가 한 음씩 쌓아 올릴 때마다 아버지의 고통과 희생자 김영숙 씨의 절규가 그의 귓가에 울려 퍼지는 듯했다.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의를 위한 전투 교본이었고 복수를 위한 설계도였다. 그는 모든 작업을 마쳤지만 마음속의 불안은 여전했다. 아버지에게서 찾은 하드디스크의 암호화 파일은 여전히 잠겨 있었다. 이 코드는 분명 아버지의 마지막 기록, 즉 가장 핵심적인 증거를 담고 있을 터였다. 복수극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증거가 반드시 필요했다. 정해는 코드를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아버지의 녹음기를 재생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어둠이 감도는 작업실을 채웠다.
금고를 여는 코드는 물리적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너의 심장 속 깊은 곳에 숨겨진 공포였다. 이제 괜찮다. 너는 이제 그 고통을 짊어질 준비가 되었다.
정해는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자신을 보호하려 했던 고통의 순간을 역추적했다. 그가 가장 잊고 싶었던 순간의 좌표. 아버지에게는 치욕이었지만 정해에게는 고통스러운 진실이었다. 나의 두 번째 앨범. 그 앨범 제작 비용을 위해 아버지가 거대 언론의 조작에 완전히 굴복했던 바로 그 지점. 그는 코드를 찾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정해는 자신이 가진 모든 기술과 예술성을 복수라는 단 하나의 목적에 집중시켰다. 그의 작업실은 지하 깊은 곳, 세상의 빛이 닿지 않는 고독한 밀실이었다. 그는 단순히 분노를 표출하는 음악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다. 이것은 아버지의 죄책감을 해방시키는 의식이었다. 김영숙 씨의 진술 원본은 그의 앞에 펼쳐져 있었다.
그들은 내 말을 믿지 않았어요. 기자가 나를 배신했어요. 내 아이는 아직 어려요.
이 절규가 무거운 드럼 비트가 되고 날카로운 신디사이저 리프가 되었다. 정해는 김영숙 씨의 마지막 호소가 담긴 진술의 파형을 변조했다. 그 변조된 파형을 백그라운드 노이즈로 사용하여 앨범 전체의 주파수 밑바닥에 은밀하게 깔아 넣었다. 이 사운드는 인간의 귀에는 그저 잡음으로 들리지만 죄를 지은 자들의 잠재의식을 파고드는 청각적 환영이 될 것이었다. 그는 가장 증오하는 이름, 탁성진을 향한 메시지를 정교하게 설계했다. 가사 속 문장의 배열을 바꿀 때마다 탁성진 상무가 18년 전 사건을 덮는데 사용했던 은어와 특정 금액이 잠시 섬광처럼 드러나도록 만들었다. 정해는 탁성진에게 앨범을 듣는 행위 자체가 자신이 저지른 죄의 기록을 스스로 재생하는 고문이 되도록 만들었다. 이것은 폭로가 아니었다. 이것은 심리적 압박이었다. 정해는 긴 시간을 오직 하나의 작업에만 몰두했다. 자신의 음악 커리어를 망가뜨린 상실감, 아버지의 비극적인 모습, 희생자들의 고통. 이 모든 감정이 뒤섞여 하나의 오디오 폭탄이 되었다. 믹싱 콘솔 앞에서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믹싱 엔지니어는 정해의 이 광기 어린 작업 과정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결과물에서 느껴지는 압도적인 에너지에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정해는 마스터링을 끝낸 후 자신의 스튜디오 의자에 깊숙이 등을 기댔다. 그의 얼굴에는 해방감 대신 더 깊은 고독이 드리워져 있었다. 복수는 시작되었지만 아버지를 잃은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았다. 드디어 정해의 앨범 Defense Mechanism이 마이너 레이블을 통해 기습적으로 대중에게 공개되었다. 앨범은 예상외로 빠르게 온라인 커뮤니티와 인디 차트에서 화제가 되기 시작했다. 강렬한 사운드와 충격적인 가사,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의 기운 때문이었다. 18년 전 오보 사건, 그 진실을 알고 있는 익명의 아티스트라는 소문이 어둠 속에서 빠르게 번져나갔다. 정해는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 앨범 발매 소식을 알렸고 그의 메시지는 간결했지만 강렬했다. 침묵을 노래합니다.
제1신문사 본사 조간회의가 한창이었다. 상무 탁성진은 무가지 신문을 훑고 있었지만 신경은 날카롭게 곤두서 있었다. 이유는 알 수 없었다. 며칠 전부터 알 수 없는 두통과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었다. 18년 전 사건을 덮었을 때 느꼈던 죄의식의 잔상이었다. 회의 도중 젊은 마케팅 팀장이 정해의 앨범 소식을 보고했다. 인디 차트에서 Defense Mechanism이라는 앨범이 이례적으로 급상승 중입니다. 가사 내용이 18년 전 오보 사건을 연상시킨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탁성진은 정색했다. Defense Mechanism. 그 단어가 그의 뇌리에 박히자마자 알 수 없는 청각적 자극이 그를 덮쳤다. 그는 당장 회의실을 나가 자신의 개인 집무실로 향했다. 떨리는 손으로 앨범을 검색하여 재생했다. 무거운 둠 사운드가 집무실을 채웠다. 탁성진은 불편함을 넘어선 극도의 공포를 느꼈다. 귓가를 맴도는 불편한 초저주파 사일런스 코드가 그의 신경을 긁어내렸다. 그는 가사 속 문장의 특정 배열에서 18년 전 자신이 묻어버린 김영숙 씨의 절규가 환청처럼 들리는 듯한 기시감을 느꼈다. 탁자 위에 쌓인 거짓, 성스러운 진실. 자신의 이름 석자가 조각나 자신을 조롱하고 있음을 그는 직감했다. 그는 창밖을 내다보았다. 서울의 빌딩 숲이 마치 거대한 감옥처럼 느껴졌다. 탁성진은 자신이 이 음악 속에 갇혀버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음악이 자신을 신문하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었다. 이건 자신을 알고 있는 내부자의 소리였다. 한기윤 기자가 치매에 걸려 정신을 놓은 지금 누가 이런 짓을 할 수 있단 말인가. 그의 머릿속은 수많은 의혹과 공포로 뒤엉켜 폭발 직전이었다. 탁성진은 분노와 공포가 뒤섞인 거의 울부짖는 듯한 목소리로 비서에게 명령했다.
당장 저 앨범을 모든 플랫폼에서 내려. 유통사에 압력을 넣어. 선정성, 비방, 허위사실 유포 뭐든 좋다. 즉시 블라인드 처리해. 단 한 시간도 허용할 수 없어. 기사도 전부 삭제하고 관련 언급을 모조리 지워.
그의 비서는 상무의 히스테릭한 반응에 공포를 느끼며 즉시 대규모 삭제 작업에 착수했다. 대형 언론사의 전방위적인 압박이 앨범 발매 직후부터 거세게 시작되었다. 정해의 앨범은 발매 12시간 만에 주요 음원 차트에서 사라지기 시작했고 관련 기사와 리뷰도 빠르게 삭제되었다. 노이즈 어택은 역풍을 맞았다. 그러나 정해는 담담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을 이미 예측했다. 아버지, 당신이 겪었던 침묵의 압력, 이제 제가 온몸으로 받아낼 차례입니다. 고립된 아티스트와 거대한 언론사 간의 전면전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대형 언론사의 전방위적인 압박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정해의 앨범은 발매 24시간 만에 모든 주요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블라인드 처리되었다. 정해의 SNS 계정에는 플랫폼으로부터 저작권 및 명예훼손 분쟁 소지로 인한 일시 정지 통보가 쏟아졌다. 그의 음악을 긍정적으로 리뷰했던 모든 인디 음악 블로거들과 유튜버들은 제1신문사 홍보팀의 조직적인 댓글 테러와 신고를 받았다. 마치 세상이 정해의 음악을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지우려는 듯 했다. 그러나 정해는 예상대로였다는 듯이 담담했다. 그는 자신의 스튜디오에 앉아 침묵하는 컴퓨터 화면을 응시했다. 이 정도는 되어야 당신들의 죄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증명할 수 있죠. 정해의 분노는 뜨겁지 않았다. 그것은 차갑고 정교했으며 모든 움직임은 계산된 것이었다. 그의 목표는 음악을 오래도록 차트에 올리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의 압력과 히스테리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복수의 단계였다. 제1신문사 상무 탁성진은 집무실에서 전화기를 붙잡고 소리쳤다.
당신들 일처리 정말 왜 이 모양이야? 왜 아직도 웹하드와 P2P 플랫폼의 잔재가 남아있는 거냐고.
그의 목소리는 이미 이성을 잃은 상태였다. 음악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두통과 귀울림에 시달렸다. 사일런스 코드가 그의 신경계를 끊임없이 자극하고 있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한기윤 기자의 복수라고 확신했다.
치매 걸려 쓰러진 주제에 죽어서까지 나를 괴롭히는군. 결국 미치광이의 광기에 내가 당한 건가?
탁성진은 과거 자신의 행적을 되짚었다. 18년 전 사건을 덮고 김영숙 씨를 협박했던 모든 과정을 떠올렸다. 정해의 노래 가사 속 특정 단어가 자신이 과거에 사용했던 은밀한 암호와 놀랍도록 일치했다. 그는 공포에 질려 집무실 책상의 모든 물건을 바닥에 쓸어버렸다. 그는 정해라는 젊은 음악가가 자신의 모든 과거를 파헤치고 있다는 사실을 견딜 수 없었다. 이것은 단순한 명예훼손 소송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었다. 탁성진은 이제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했다. 그의 유일한 목표는 정해를 완전히 파괴하는 것이었다. 그는 언론과 법조계에 있는 모든 인맥을 동원하여 정해에게 징벌적인 손해배상 소송을 걸 준비를 했다. 사일런스 코드는 탁성진이라는 거악을 자멸의 길로 몰아넣고 있었다. 한편 정해는 스튜디오에서 조용히 다음 단계를 준비했다. 그는 아버지의 유산이 담긴 하드디스크를 꺼내들었다. 암호화 파일은 모든 음원이 삭제되고 모든 언론이 등을 돌린 이 순간 정해에게 남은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정해는 아버지의 고백이 담긴 녹음 내용을 다시 들으며 코드를 추론했다.
금고를 여는 코드는 물리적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너의 심장 속 깊은 곳에 숨겨진 공포였다. 내가 병마와 싸우는 동안 나는 고작 몇 푼의 돈과 기자 자리를 지키기 위해 눈을 감았다.
정해는 눈을 감았다. 그가 가장 잊고 싶었던 순간. 두 번째 앨범 제작 비용을 아버지에게 부탁했을 때 아버지가 보여주었던 그 차가운 외면과 냉소였다. 그 외면은 곧 아버지의 고통이었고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방어 기제를 만들었다. 그는 깨달았다. 아버지의 죄책감을 해제하는 코드는 돈이나 권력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의 희생과 죄를 초월한 희생자의 이름이어야 했다. 정해는 컴퓨터 앞에 앉아 암호 해독 프로그램을 실행했다. 그의 손은 망설였지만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정해는 눈을 감았다. 그가 외면했던 아버지의 마지막 죄책감. 그것은 바로 자신의 존재에 대한 아버지의 이중적인 감정이었다. 아버지가 살기 위해 희생했던, 그리고 동시에 살리고 싶었던 한 사람의 이름. 정해는 자신이 평생 외면해왔던 자신의 가장 고통스러운 존재 이유를 되새겼다. 그것은 아버지의 죄를 대신 짊어진 희생자의 이름이었다. 정해는 망설임 없이 암호 해독 프로그램에 그 단어를 입력했다. 김영숙. 화면이 녹색으로 번쩍였다. 짧은 순간의 침묵. 그리고 마침내 하드디스크의 암호화 파일이 해제되며 수백 개의 파일과 폴더 목록이 모니터 화면을 가득 채웠다. 그 파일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다. 그것은 18년 전 사건을 은폐하는 데 관여했던 모든 사람들의 영혼의 파편이었다. 정해는 스크롤을 내렸다. 그의 손은 떨렸지만 눈빛은 이미 차가운 스캔 모드였다. 가장 위에 있는 폴더명은 선명했다. 제1신문사, 경영진 비리원본. 안에는 상무 탁성진을 비롯한 핵심 인물들의 뇌물수수 기록, 협박 녹취록, 그리고 탈세 증거가 담겨 있었다. 모든 파일은 날짜와 시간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었고 공증을 받은 듯한 증거의 견고함이 느껴졌다. 이것이 아버지가 치매와 싸우며 자신의 남은 의식 전부를 걸고 남기려 했던 진정한 유산이었다. 정해는 파일을 하나씩 열어보았다. 탁성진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록이 작업실을 채웠다.
한기윤 기자, 자네 아들 치료비는 이 선에서 끝내야지. 진실. 그건 자네가 영원히 묻어야 할 쓰레기야.
아버지의 굴종과 아들의 고통을 맞바꾼 비열한 거래의 현장이었다. 정해는 분노 대신 완벽한 고요함을 느꼈다. 모든 증거가 자신의 손에 들어왔다. 그들이 침묵시킨 진실, 아버지의 피로 얼룩진 기록들이었다. 정해는 이제 음악을 멈췄다. 더 이상 노이즈 어택은 필요 없었다. 그의 복수극은 이제 미디어 전쟁으로 비화될 차례였다. 정해는 모든 파일을 가장 안전하고 익명성이 보장되는 서버에 백업하고 시한폭탄을 설정했다. 그는 스튜디오를 나섰다. 그의 발걸음은 가벼웠다. 아버지가 남긴 짐은 이제 더 이상 짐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기였다. 정해는 아버지의 비극적인 최후를 헛되이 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제1신문사 본사 건물을 올려다보았다. 차갑고 거대한 빌딩은 여전히 견고해 보였지만 정혜의 눈에는 이미 폭발 직전의 시한폭탄처럼 보였다. 정혜는 마지막으로 앨범 홍보용으로 만들어 두었던 단 하나의 영상을 익명의 계정을 통해 세상에 업로드했다. 영상에는 아버지의 마지막 유서와 암호화된 파일 목록이 모자이크 처리된 채 담겨 있었다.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 정혜의 목소리가 깔렸다. 정혜의 목소리가 들린다. 당신들이 내 음악을 막았지. 당신들은 진실을 영원히 묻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착각하지 마라. 당신들이 아버지에게 준 고통, 내가 고스란히 돌려줄 것이다. 18년 전 오보의 진실, 그리고 제1신문사 경영진의 비리. 이제 그 모든 것이 세상에 공개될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는다. 복수의 최종 단계에 진입한다.